네, 영상에 보셨듯 이들은 유리창을 깨고 집기 등을 부셨습니다. 경찰을 향해 소화기를 쏘고 의자와 재떨이를 던졌습니다. 결국 피 흘리는 경찰관들이 속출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경찰관 수십 명이 다쳤고 이 가운데 4명은 중상을 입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공권력과 법치주의에 대한 심각한 도전입니다. 결코 용납할 수 없습니다. 철저히 수사하고 엄중히 처벌해야 합니다. 특히 이런 폭동을 부추기거나 두둔한 이들이 있습니다. 경향신문에 따르면 국민의힘 한 의원은 극우 세력들이 서울 서부지법에 난입한 이후에도 애국 시민 여러분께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게다가 국민의힘 원내대표 권성동은 경찰의 과잉 대응 때문에 폭력 사태가 발생할 것인지라는 투로 이를 옹호하고 이러한 주장을 했습니다. 대한민국의 공당이 법원을 쳐들어간 폭력 세력을 주둔하는 것입니까? 특히 대한민국 비서실장 정진석은 헌정문란 목적의 폭동인지 헌정문란을 멈춰 세우기 위한 비상조치인지 결국은 국민이 판단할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폭력을 정당화하는 거리라고 보여집니다. 이번 폭동과 관련해선 윤석열과 최상목 권한대행도 자유롭지 않습니다. 앞서 윤석열은 법원이 발부한 정당한 체포영장 집행을 막아서며 공권력을 대놓고 무시했습니다. 최상목 대행은 이를 목도하고도 방치했습니다. 끝내 극단주의자들은 윤석열의 이런 형태를 그대로 답습하고 어제 행동에 나섰습니다.